지금 영상 너무나도 잘 클릭하신 게 우리 기술이 원전의 두뇌를 만든다면요. 원전의 심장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곳이 바로 한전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미 원전 동맹 강화와 지분 공영화 재추진 소식과 함께 베일에 쌓여있던 SMR 유지보수 독점권이라는 메가톤급 재료를 전격 공개합니다. 자, 결국에는 앞으로 이 한미 원전 동맹의 이 공식화입니다. 최근 미 국부와 결국 한국 외교부 장관이요, 원전 건설과 핵 추진 잠수함 등의 원자력 분야에 협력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이 이 원전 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한국의 손을 잡았다는 건 국내 발전 설비 운용과 정비 분야 1위인 한전산업에게 엄청난 기회가 열렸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진짜 주목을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신분 상승이라는 거대한 시나리오가 작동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한국전력이 자유총연맹이 보유한 한전산업의 지분을 인수해서요, 공영화하려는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기업에서 공공기관으로 회귀한다라는 건요, 국가적 지원과 안정적인 일감을 보장받는 공기업 프리미엄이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차세대 에너지 시장의 독점적 지위입니다. 전 세계가 SMR 건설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정작 이 소형 원자로를 누가 관리할 것인가, 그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한전산업은요, 화력 원자력 발전소 그리고 계측 제어와 독보적인 숙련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이후로 운영 정비 부분에서 한전산업의 낙수 효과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산업은 강력한 캐시카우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겠고요. 결국에는 한미 원전동맹 수혜, 지분 공영화 기대감, SMR 유지보수라는 완벽한 삼박자를 다 갖춘 기업이고요. 지금 우상향 랠리 보이면서 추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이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전산업의 정확한 타이밍 공략법과 그리고 숨겨진 히든 재료가 있다라고 했죠. K원전의 독보적인 히든 재료를 준비해 왔는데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진짜 천운이 따르신 겁니다. 제가 제 지인들한테도 절대 안 보여주는 말 그대로 괴물 같은 검색기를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100% 무료로 긴급 공개합니다. 장세무관 수급이 몰리는 세력들을 추적해서 만든 검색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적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공개하면 제 검색기 로직이 꼬일까봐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정말 좋아해 주시는 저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 딱 이번 한 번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검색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개미털기가 끝난 자리, 그러니까 세력들의 돈다발이 쏟아져 들어오는 그 폭발 직전의 타이밍, 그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뻔한 검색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적중률이요? 숫자로 말 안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시면요.
여기 황금별 뜬 종목 보이시죠? 제가 만들어놨는데 한 종목은 이미 상한가 달성 성공했고요. 이 한 종목은 상한가가 임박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하루에 5%, 10% 수익도 훌륭하지만 검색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시세가 제대로 나와주는 종목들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최고점, 뭐 상한가도 많죠. 이 못해도 20% 이상 터져주는 강력한 수급 종목들로만 추려서 제가 뜰 수 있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키움, 삼성, 미래에셋, 대신증권 등 이 증권사와 휴대폰까지 무관하게 적용 가능하고요. 이 알고리즘이 딱 적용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HTS와 핸드폰이 가장 강력한 수익 자판기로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기관들이 쓰는 수식을 제가 역으로 뜯어고친 거라 설정법이 진짜 토나오게 복잡합니다. 컴퓨터 잘 못 만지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복잡한 설정 다 필요 없다. 이 결과만 떠먹여 드리겠다. 자, 이 괴물 검색기에 포착되는 오늘의 주도주, 제가 그 핵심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채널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알림만 확인하시면 게임 끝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한가 종목도 여기서 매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모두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죠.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한가 달성 이렇게 멘트까지 다 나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미친 성능의 무기를 장착하고 시장을 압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긴 말 안 합니다. 선착순으로 문 닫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참여하느냐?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8021-2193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유료 리딩방 가서 수백만 원 날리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 검색기 신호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역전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라는 거, 기회 있을 때 바로 010-8021-2193번으로 이렇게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망설이는 순간 오늘의 상한가 후보는 날아갑니다. 자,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요. 미국의 자국 내 원전 사업 재건을 위해 한국의 정비 기술력을 필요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서 원전 운영의 핵심이죠. 유지보수 패키지 수출길이 열렸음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무려 20년 만에 귀환입니다. 지금 한전 인수 관련해서 공영화를 본격화하고 있고요. 그 구체적인 소식이 시장에 퍼졌습니다. 그래서 공기업 프리미엄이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거가 되겠죠. 자, 전 세계가 열광하는 SMR 운영 유지보수가 가이드라인 수입 레벨, 이 한전산업의 기술력을 필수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원전 건설 수익은 일회성이지만 운영 수익 가동기간 내내 발생하는 영구적인 캐시 카우가 있다라는 거죠. 체코 원전 수주 이후로 운영 설비, 정비 부문의 낙수 효과를 가장 크게 노릴 종목이 바로 한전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왔다가 기관금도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월봉상 추이가 되겠죠. 지금 차트 추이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다 돌파가 나와주고 있죠. 거래량 터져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주봉을 보시면 여기 매물대 구간 보이죠? 위에 막혀있는 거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뚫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요. 변동성을 그려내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가 정확한 차트 추이가 되겠다. 지금 우상향 랠리를 보여주는 만큼 여러분들께 변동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가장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가격 전략과 숨겨져 있는 원전산업에 대한 한전산업 관련 히든 속보를 준비해왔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릴 텐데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8021-1193번을 9라고 적어주시고 한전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전산업에 대한 이 가격 전략과 이 모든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이 로봇이 정말 막대한 트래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준비해 왔는데 최근부터 본격 부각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미래도 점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요. 로봇계가 우사인 볼트를 이기는 시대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팔이 부러져도 이제 끄떡없다라고 하면서 인간형 로봇이 또 만들어졌죠. 심지어는 로봇이 이제는 머리까지 잘라주면서 이발 로봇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분리와 합체가 자유자재로 가능한 이족 보행도 나와주면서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빠르게 이 삼성전자 지분 투자 이슈로 바닥권 대비 3000%라는 놀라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로보티즈는 심지어 바닥권 대비 5000%라는 더욱더 놀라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바로 우리는 그 상승의 원리, 그러니까 대기업 투자에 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소개할 종목이 그 폭발적인 흐름을 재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로보로보, 로보스타, 클로보, 티로보틱스, 휴림로보, 유진로보, 유일로보틱스 너무나도 로봇 관련주들 현재 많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로보티즈가 오히려 더 큰 시세가 나와줬는데, 자, 아직 시장이 눈치채지 못한 이 마지막 한 발이 남았다라는 거죠. 자, 바로 이 매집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직 시세가 정말 크게 안 나왔고요. 오히려 앞전에 있던 이 로봇 관련주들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예상되는 그런 먹을거리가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 비롯해서 삼성증권, 키움증권, 미래에셋, 증권사들까지 매집에 가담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동안에 화끈한 수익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시장 로봇 섹터 거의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여기 보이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와 같은 이 기록들을 전부 갈아치울 수도 있는 역대급의 혁신적인 종목입니다. 자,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 인수하고 로보티즈도 LG전자가 2대 주주죠. 자, 바로 이번에 대형 시세가 나올 이 종목은 해외 글로벌 기업 이 두 군데가 눈독을 들이면서 물밑에서 치열한 경쟁 기류가 포착되고 있는 앞으로 국내에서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을 종목입니다. 세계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로봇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이 매집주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자, 아래 제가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8021-2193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제공 도와드릴 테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뛰어넘을 이 마지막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 받아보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